이천십육 년 구월 십오일 오후 다섯 시경에 류정민 군과 그의 어머니 조씨가 거주하던 아파트에서 함께 외출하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마지막으로 찍히고 그대로 실종됐습니다. 안타깝게도 어머니 조씨는 구월 이십일 고령대교 부근 낙동강에서 변사체로 발견되었고 다음날 그 가족이 거주하던 아파트 베란다 붙박이장에서 이미 백골이 된 류정민 군의 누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이후 구월 이십팔일 사문진교 하류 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류정민 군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일가족 세 명이 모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가족은 무슨 이유로 미스터리한 죽음을 맞이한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터리한 사건과 사고를 전하는 크리스B사건부입니다. 사건은 이천십육 년 구월 십오일에 시작되었습니다. 대구 범물동에 거주하는 류정민 군과 그의 어머니 조씨가 함께 외출하게 됐습니다. 둘의 외출하는 모습은 아파트 현관에 설치된 씨씨티비에 포착되었지만 이후 둘은 행방불명이 되었습니다. 당시 류정민 군은 구월 구일에 등교한 것을 마지막으로 며칠 동안 학교에 나오지 않았는데 학교에서는 평소 문제가 없었던 학생이 등교를 하지 않자 집에 전화를 걸어보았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고 결국 류정민 군 실종 신고를 하면서 수사를 하게 됐습니다. 사건을 담당한 수성경찰서는 곧바로 류정민 군의 행적을 조사했고 구월 십오일 류정민 군이 살던 아파트 인근 씨씨티비에서 어머니와 함께 외출하는 장면을 확인하고 추적을 했습니다. 류정민 군과 어머니 조씨는 택시를 타고 북부 정류장으로 갔고 거기서 버스를 타고 팔달교 부근으로 이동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팔달교 부근에서 버스에서 내린 이후로는 행적이 끊어졌고 팔달교 부근을 돌며 류정민 군과 어머니 조씨를 목격한 사람이 있는지 조사했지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조씨는 학습지 교사였는데 팔 년 전 남편과 이혼한 후 류정민 군과 누나 류양을 홀로 키우며 우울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아들 류정민 군은 이천십삼 년 삼월에 초등학교에 입학시켰는데 어느 날 조씨가 갑자기 아이를 내가 직접 가르치겠다라고 하며 학교에 보내지 않고 홈스쿨링을 시켰다고 합니다. 학교에서는 류정민 군을 정원 외 학생으로 분류하였고 류정민 군과 어머니 조씨에게 등교시킬 것을 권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정민군은 무려 삼 년 반 동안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았고 결국 어머니 조씨는 이천십육 년 초에 아들 정민군을 교육적으로 방임했다며 아동보호 전문기관으로부터 아동학대 혐의로 고발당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교육당국과 합동으로 정민군에 대한 심리, 지능검사 등을 한 결과 또래 수준의 학업 성취를 보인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조씨도 아들을 지도할 지적 소양이 충분한 것으로 확인되었고 추후 학교에 보내겠다는 약속을 하면서 무혐의 처분을 됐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일부터 다시 정민군을 학교에 보냈고 모두 칠 학기의 공백이 있었음에도 정민군의 학력평가 결과 우수한 성적을 보여 제 나이에 맞는 사 학년에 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민군은 학교에서 분리불안 장애가 있었는지 어머니 조씨와 떨어져 있으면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조퇴와 결석을 반복하다가 일주일이 지난 구월 구일부터 다시 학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조씨는 추석 연휴가 끝나는 구월 십구일부터 다시 아이를 학교에 보내겠다고 약속했지만 구월 십오일 아이와 함께 실종된 것입니다. 씨씨티비의 마지막 모습이 찍히고 난 후 오 일이 지난 구월 이십일일 고령대교와 달성보 사이 낙동강 부근에서 시신 한 구가 발견됐습니다. 오후 세 시 이십 분쯤 한 낚시꾼이 나무 조각과 풀에 뒤엉킨 채 강변 오 미터 앞까지 밀려온 변사체를 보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급히 현장으로 출동해 강물에 표류하고 있던 중년 여성이라는 것이 확인됐고 그 중년 여성은 실종자 조씨였습니다. 조씨는 발견 당시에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고 퉁퉁 부은 것 이외에 시신에 특별한 외상이 없는 것으로 보아 되었습니다. 정황상 어머니 조씨는 버스를 타고 팔달교에 내린 다음 강물에 뛰어내렸고 그 시신이 고령군까지 떠내려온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구월 이십일일 경찰은 조씨의 사망 사실을 알리기 위해 범물동의 아파트를 찾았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자 결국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경찰이 들어간 집안은 오랫동안 사람의 흔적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문을 열자마자 쾌쾌한 냄새가 풍겼고 베란다에는 테이프가 붙여진 붙박이장이 있었습니다. 그 붙박이장 안에는 이불과 비닐에 쌓여있는 젊은 여성의 백골이 있었는데 확인 결과 바로 정민군의 큰 누나였습니다. 경찰은 탐문 수사 결과 류양이 안 보인 지 삼 년이 넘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웃들은 생전 류양의 모습을 왜소했고 자폐증이 있었는지 말이 없고 구석진 곳에 혼자 앉아서 땅만 바라보고 다녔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고등학교를 중퇴했으며 이후에는 직장에 다니지도 않았고 혼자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이 집안을 수색한 결과 유서 한 통이 발견됐습니다. 바로 정민군이 쓴 것인데 내용은 내가 죽거든 십자수, 색종이, 접기책을 종이 접시를 좋아하거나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세요 라고 적혀 있었고 겉봉지에는 유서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필적을 확인한 결과 정민군이 쓴 것이 맞았으며 외출하기 전에 작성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정민군의 행방에 대해서는 알 길이 없었습니다. 일주일 뒤인 구월 이십팔일 대구광역시 달성군 화원읍 사문진교 인근에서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남자아이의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경찰이 현장으로 달려가 확인한 결과 바로 실종자 류정민 군의 시신이었습니다. 류양의 죽음에 대해 증언해줄 마지막 목격자 정민군마저 사망 사실이 확인되면서 누구도 죽음의 이유에 대해 말해줄 수 없게 됐습니다. 국과수에서는 정민군의 시신 부검 결과 외력에 의한 외상은 없으며 부패 등으로 강물이 몸 안에 들어간 상태여서 부검만으로는 사인을 가려내기가 어렵다라는 일 차 소견을 냈습니다. 실종 전에 유서를 작성한 점과 시신의 외상이 없는 점 등을 미루어 볼 때 어머니와 함께 실종된 당일에 극단적 선택을 감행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둘은 강물에 함께 뛰어들었고 어머니 시신은 고령군 쪽으로 흘러가면서 발견되었고 류정민 군의 시신은 달성군 쪽으로 흩어져서 나중에 발견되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십오일 씨씨티비에 찍힌 류정민 군은 고개를 푹 숙이고 저항의 모습은 전혀 없이 어머니와 함께 걸을 뿐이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어머니 조씨가 아들을 강제로 살해했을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했습니다. 조씨는 우울증을 앓고 있었으며 여동생에게만 연락할 정도로 사회와 단절된 삶을 살았습니다. 아들 정민군도 학교에 나가지 않고 어머니에게 의지해 죽음을 순순히 받아들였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조씨의 시신이 발견된 후 삼 개월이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경찰은 숨진 조씨를 딸의 사체 은닉과 아들을 설득한 것으로 판단, 승낙살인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검찰은 두 달간 사건 검토를 했지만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사일 공소권 없음으로 사건을 불기소 처분되었는데 영원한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됐습니다. 과연 경찰의 추정대로 조씨의 큰딸은 조씨에 의해 살해되고 아들과 함께 은닉하다가 죄책감과 우울증으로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된 것일까요? 아니면 누군가 가족을 죽이고 완벽한 살인에 성공한 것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저는 크리스비 사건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